서울은평뉴타운 삼 다시 십사 블록 디에트르 더 퍼스트 이 차 추가 임차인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구월 칠일자로 이 차 추가 임차인 모집 공고를 발표한 서울 은평 뉴타운 삼 다시 십사 블록 디에트르 더 퍼스트 모집 공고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집 공고 일정을 보면 일반 공급 신청 일자가 구월 십오일 목요일부터 구월 십육일 금요일까지 있겠습니다. 청약 신청금은 삼십만 원이 필요하겠고 당첨자 발표일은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 신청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양전환 우선권은 마케팅 전략으로 한시적으로 분양전환 우선권을 제공하는데 당사 마케팅 정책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임대기간은 임대사업자로서 십 년 이상을 임대할 목적으로 임차인을 모집 공고하는, 모집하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구월 칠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만 십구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로 아래 조건을 충족하는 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겠습니다. 일 번 공급 대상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겠습니다. 임대 보증금은 일 년 단위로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주거비, 물가지수, 인근 지역의 임대료 변동률을 고려하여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 공급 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백사십구 다시 사 번지 일 원이며 은평 뉴타운 삼 다시 십사 블록에 들어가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오 층, 지상 십오 층으로 총 열다섯 개 동 사백오십이 세대 중에서 이번에 일반 공급 잔여 물량이 팔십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오 년도 유월이 되겠습니다. 임대 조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칠 호 타입 사 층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육억 천구백팔십칠만 원이 되겠고 계약 시에 이십 퍼센트를 납부를 하셔야 되고 중도금 잔금이 중도금이 삼십구 퍼센트, 잔금 사십일 퍼센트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사 에이타입 육 층에서 칠 층 사이를 보면 지금 이게 동별로 라인별로 좀 틀리는데 가장 보증금이 가장 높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육억 팔천칠백삼십이만 원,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 중도금 잔금은 삼십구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네, 팔십사 비타입 사 층 같은 경우 육억 칠천삼백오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